방송 녹화 한번 하고 갈게요. 아, 풀 위로 넘어가는 거야? 아, 빨리 말해줘야지. 씨. 여러분, 새로운 패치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패치입니다. 어디야? 어떻게 간다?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그렇지. 됐다. 가자. 여러분, 이번에는 1등 할 수도 있어요. 자. 전만만 따라간다. 전만만 따라간다. 쟤만 따라간다. 쟤만 따라갈게요, 여러분. 뭔가 잘해 보이네요. 가자. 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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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지. 아, 개새끼야! 오, 1, 2, 1, 2, 1, 1, 2, 앉기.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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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너 어떡하나, 어떡하나. 차라리 죽여줘야지. 뭐하는 짓이야, 이게. 됐다. 둘. 국지형 같이 가요. 뭐야, 어떻게 하라고. 됐다. 호로로, 호로로. 자, 자, 1, 2. 오케이, 스폰. 여러분, 제닉스 키보드가 아주 좋다는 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올라가고 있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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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끄지라, 끄지라. 그렇지. 클라스. 클라스. 갑니다, 여러분.
Ready, go!
고! 이 새끼 개똑똑한데? 왜 이렇게 쭉 가면 되잖아, 그냥. 외줄 타고 쭉 가면 되잖아. 그렇지. 개똑똑하네. 자. 아, 야, 야, 도라이 새끼, 알가수 새끼! 와!
그렇지, 그렇지. 점프, 점프, 점프. 숙이고, 점프. 가자. 가자, 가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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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말은 해줘야지. 간다. 잠깐만, 잠깐만. 아! 깜쟁이 반갑습니다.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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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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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앉았다가, 점프. 앉았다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 점프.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점프. 앉았다가, 올라가자. 올라가서, 제발, 제발, 제발. 아! 앉았다가, 점프. 앉았다가, 야, 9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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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초. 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앉았다가, 일어섰다가, 앉았다가, 일어섰다.